네, 안녕하세요. 고시원 창업 전문 채널 고시원킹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화재 배상 책임 보험에 관한 주제로 영상을 촬영해 보려고 하는데요. 저희가 운영하는 고시원은 네이버에 검색해 보면 우리가 이 대상에 속하는 다중이용 업소이기 때문에 화재 배상 책임 보험은 필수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. 고시원을 임장을 했는데 옥상에 방이 있네? 옥상에 방이 한 개, 두 개 뭐 이렇게 있다면 부동산에서는 글쎄요, 이 부분을 뭐 모든 부동산이 그렇지 않지만 이게 뭐 보너스 방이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도 있어요. 물론 옥탑방에 대한 또 로망이 또 있는 분들도 있고, 옥탑방이 또 방이 크기 때문에 비용을 좀 높게 받아서 매출에 대한 부분을 또 올릴 수 있는 부분도 사실인데요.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주제에 대한 부분은 옥상에 방이 있는 세 가지 경우와 화재 배상 책임보험에 대한 부분을 같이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. 만약에 옥상에 방이 있는 경우 첫 번째 예시, 소방 필증에도 방 개수가 포함되어 있고 건축물 대장상에도 나와 있다면 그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방이 30개가 소방 필증에도 방 구획 캐실이 30개가 되어 있고 뭐 건축물 대장에도 나와 있다면 뭐 전혀 아무런 문제가 없겠죠. 옥상까지 방에 대한 개수와 이 부분에 대해서 소방 필증에도 개수가 부여가 되어 있기 때문이죠. 첫 번째 예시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이제 두 번째, 소방 필증의 방 개수가 나와 있지는 않아요. 무슨 말이냐면 소방 필증에는 옥탑이 만약에 옥상에 두 개가 있다면 필증에는 내가 본 고시원이 뭐 한 층에 28개가 있고 그 위에 바로 옥상인데 두 개가 있다면 방은 내가 세본 개수는 30개지만 28개만 필증이 나와 있고 두 개에 대한 부분은 필증에 나와 있지 않는 경우들은 좀 답사를 임장해 보시다 보면 좀 이런 경우들이 많구나 하는 부분들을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건축물 대장상에만 있는 경우라면 나중에 이제 필증을 많이 받았다면 두 개에 대한 부분도 화재 배상보험을 받아서 만약에 화재가 났거나 했을 때 보호를 받아야 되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보험사 쪽에 얘기를 해서 건축물 대장에 이 대장상의 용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면적을 얘기를 해주고 보험을 가입하면 됩니다. 그 용도가 뭐 위반으로 찍혀 있던 뭐 창고로 사용하고 있던 어떻게 되어 있어도 면적을 제시해서 보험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을 하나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끝으로 이제 세 번째인데요. 소방 필증과 건축물 대장상에도 아예 표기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예요. 무슨 말이냐면 분명히 옥상에 두 개에 옥탑방 두 개가 있는데 건축물 대장을 뗐더니 아무런 용도에 대한 부분도 없고 아예 없는 걸로 나옵니다. 그렇다면 화재 배상 책임보험을 적용받을 수도 없고 가입을 할 수도 없습니다. 아예 적용을 받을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나중에 임장을 하고 계약을 하게 된다면 필증과 건축물 대장을 같이 확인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이 부분은 가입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까지 같이 체크한다면 고시원 창업을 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으로 오늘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. 다시 한번 요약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소방필증에 방개수가 포함되어 있고 건축물 대장상에도 나와 있다. 문제가 없습니다. 두 번째, 필증에 방개수가 나와 있지 않으나 건축물 대장상에만 나와 있으면 이 부분의 용도가 위반이든 창고든 어떤 거든 면적을 제시해서 추가로 보험을 신청해서 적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, 건축물 대장상 자체에 아예 나와 있지 않다면 그건 없기 때문에 보험 자체를 들 수가 없습니다. 옥탑방이 있다고 하더라도요. 이 세 가지를 잘 기억하셔서 창업하고 계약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